로기온의 로그인하다 One Enough 말씀 묵상 전반 13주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옆에 분들이 이렇게 응원을 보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사합니다. 성경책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
성경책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한 말씀 예수이면 충분합니다.
한 말씀 예수이면 충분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One Enough 말씀 묵상으로 영혼과 온몸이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One Enough 말씀 묵상으로 영혼과 온몸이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사를 건넨 대로 되어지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설교를 도입하기 위해서 Back to Jerusalem, Back to 예루살렘이라는 주제를 꺼냅니다. 인터컵 선교단체나 중국 가정교회가 이슬람, 무슬림의 허들을 뛰어넘자라고 주창하는 종교학적이고 공격적인 선교 개념이 아니고, 오늘 누가복음 15장 탕자 이야기 속에 담겨 있는 기독교 선교 이야기를 Back to 예루살렘, Back to Jerusalem과 연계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할 텐데요. 기독교 선교사 바울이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9장, 10장, 11장 동족 선교를 외쳤는데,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너희 유대인들 온 이스라엘이 예수를 메시아로 고백하고 예배하게 될 때에 Back to 예루살렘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신학적으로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한다면 하나님의 집인 예수를 통하여 천상의 예루살렘이 완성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지게 된다. 유대인들이여 예수께로 돌아오라 라고 성서가 말하는 구원의 진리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묵상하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15장의 역사적 종교적 배경은 뭐 그냥 잃어버린 거 찾았다 이런 이야기로 이해하시지만 아닙니다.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십자가 복음을 전한 소종파 기독교와 거대 종교단체인 유대교와의 갈등 상황이 계속되는 가운데 선포되어지는 예수의 유대인 선교 이야기가 누가복음 15장 탕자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당연히 누가복음 15장의 청자, 즉 청중은 누구일까? 유대인들입니다. 그걸 제가 확인시켜 드릴 텐데요. 이 설교를 듣는 사람, 이 비유를 듣는 사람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유대인들이에요. 세리와 죄인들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1절부터 3절은 우리가 오늘 본문 읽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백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읽도록 해보겠습니다. 모든 시작.
모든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자, 그러니까 이 비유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신 예수의 비유인데, 예수 입에서 나오는 이 비유가 뭐냐면 돌아온 탕자 이야기, 돌탕 이야기예요.
신학적인 배경이 뭐냐면 유대 종교, 즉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즉 유대 종교가 세리와 죄인들 아주 깔보고 폄훼하고 폄하하고 유대 사회에서 축에도 안 넣어줄 만큼 잃어버려진 자들로 냉담하게 홀대하고 취급을 했지만, 예수의 기독교는, 십자가로 이루어진 예수의 기독교는 유대 사회에서 그렇게 내팽개치고 버려진, 폐기 처분된 듯한 잃어버려진 자들인 세리와 죄인들 혹은 이방인들, 소위 유대인들이 죄인이라고 단죄하는 그들이 하나님의 집인 예수께 돌아오면 고위 여하를 막론하고 재물 유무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그 누구일지라도 반겨 맞아주고 품어주는 선교 공동체 예수의 기독교라는 이야기를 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순절 네 번째 주일 설교의 부제 중에 보면은 누가 탕자인가? 돌아온 탕자 돌탕인가? 집안에 꽁꽁 숨어 있는 은닉된 탕자인 집탕인가? 그러니까 오늘은 돌탕과 집탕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나는 어떤 탕인가를, 설렁탕 곰탕은 아닙니다. 돌탕 아니면 집탕입니다. 그래서 오늘 신약 본문을 읽어드렸는데요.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 잘 아시는 이야기 합니까? 찾았다 뭐 이런 이야기로 우리가 이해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깊은 신학적인 맥락이 있는데, 아버지의 하우스, 즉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온 탕자 돌탕 이야기를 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아버지의 집, 즉 하우스 안에 있었으면서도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탕자 집탕 이야기도 함께 다루고 있기 때문에 오늘 설교의 대전제와 주제는 Back to House라는 설교 제목이 나오게 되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해석을 해보겠는데요. Back to house 한 자는 둘째 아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볼 때는 영적 서자와 같은 세리죄인 이방인이라고 보겠지만 집으로 back to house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품에 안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로 회복이 되어졌고 금가락지 또는 신발, 뭐 옷을 다 입혀주는 진짜 아들로 돌아오는 일이 일어났지만 집안에만 있던 큰 아들, 즉 유대인들, 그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도 못했고 아버지가 가장 기뻐하던 그 순간에 가장 노기를 바라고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었던 집안에 꽁꽁 숨어있는 드러나지 않은 은닉된 정말 골치 아픈 탕자가 하우스 안에 있더라. 오늘의 교회 안에 이런 사람은 없을까요? 없기를 바래요. 이런 맥락들 염두에 두고 누가복음 15장을 쭉 읽어나가다가 보면 탕자의 실체가 하나하나 벗겨져요. 누가 탕자인가? 그래서 본문을 풀어나가기 위해서 뮤지컬 하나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게 됐는데요. 안중근 의사의 일대기를 다룬 뮤지컬, 저는 영화를 봤는데 뮤지컬 보신 분들 있죠? 영웅. 예. 누가 죄인인가라는 노래가 나와요.
내용은 뭐냐면 이토 히로부미 이동 방문이죠. 그를 사살한 안중근을 죄인으로 세워놓고 신문하고 있는 심판대에서 오히려 일본의 만행을 고발하고 누가 진짜 죄인인지를 되짚고 되물어보는 노래가 뮤지컬 안에, 영화 안에 울려 퍼지죠. 뮤지컬의 목적, 이 영화의 목적은 뭐냐면 저격 현장에서 체포되어 온 안중근이 죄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마저도 뮤지컬 이 노래를 듣다가 보면 진짜 죄인은 안중근이 아니라 국제법을 어기고 조선의 국권을 침탈한 일본이 진짜 죄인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게 하고 돌아보게 하는 뮤지컬. 아마 2부 예배 때 제가 이걸 하니까 우리 초등학생들은 모르겠죠 했더니 그렇게 유명한 걸 우리가 모를 줄 알았어요. 제가 한 방 얻어맞았어요. 2부 예배 계신 분들은 몇 분 계시죠? 아, 요새 우리 애들 똑똑합니다. 괜히 이상한 말 했다가는요 한 펀치 맞는 거죠. 아마 다 보셨을 겁니다. 저는 그거 보면서 분개하면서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우리 민족의 서글픈 비운의 역사를 가슴에 담아보는 그런 시간들이었는데, 자, 다시 본문으로 와서 질문을 해봅니다. 누가 탕자입니까? 돌탕입니까? 집탕입니까? 이걸 밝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누가복음에 소개한 두 아들 탐문조사를, 집 속에 들어가서 탐문조사를 할 텐데요. 이제 둘째 아들부터 밝히겠습니다. 17절 화면에 나오죠. 둘째 아들에게 포커스를 맞추겠어요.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둘째 아들의 탄식이죠. 아버지 재산, 지분 다 가지고 집 밖으로 나간 거예요. 허랑방탕하게. 돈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친구들이 붙죠. 그러면 나 여러분 돈 없으면 어떻게 돼요? 친구들 떠납니다. 돈 없으면 부모라도 자식이 부모 버립니다. 그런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세상 속에 돈 가지고 나가서 재산 다 날립니다. 뭐 그냥 허랑방탕하게 다 써버린 거죠. 그리고 돼지 돈사에서 밥 얻어 먹다가 그제서야 정신이 들어서 이렇게 외칩니다. 내가 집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back to house 하게 된다면 내가 골고 있는 이 배를 추릴 수 있고, 왜냐하면 아버지 집에는 풍성한 양식이 있으니까 내가 굶주린 배를 채울 수 있겠지라고 외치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심산을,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이 back to house가 누가복음 15장을 푸는 열쇠입니다. 자, 이제 18절부터 20절을 이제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일어나. 시작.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중요한 진리를 알려드립니다. 18절에도 내가 일어나, 20절에도 이에 일어나서 결심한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직접 행동을 나타냈어요. 여기에 두 번 반복되는 일어나서라는 원어가 헬라 원어가 아나스타스입니다. 아람어 가운데 예수는 아람어를 말씀하셨죠. 달리다쿰, 소녀야 일어나라, 쿰이 일어나는 거예요. 의의 이 아람어, 사실 이 아람어 역본이 타르굼인데 그 아람어 역본의 헬라 음역이에요. 이게 아나스타스입니다. 조금 더 해석을 해보면 예수께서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고 하실 때 죽었던 소녀가 일어난 것처럼, 그 말씀에 선포를 하고 일어난 것처럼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정말 쾌락과 타락과 방종을 맹목적으로 따라다니다가 죽음과도 같은 삶을 살았지만, 거의 죽은 거나 마찬가지. 사실 아버지의 마음속에 죽었던 아들인데 그런 삶을 살았지만 일어나서 아나스타스, 탈리다 쿰, 아버지 집으로 back to house 하게 되었을 때 아버지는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품을 열고 측은하게 여기고 안아주고 아들로서 반겨 맞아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다. 그래서 아버지는 측은히 여겨서 참 아들로, 찐 아들로, 진정한 아들로 받아주었다. 여기에 유대인과 비유대인의 선교적인 구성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죄를 범하고 허물이 있어도 이방인이고 행실이 부끄러웠을지라도 하나님의 집인 예수께로 back to house 하게 되면 예루살렘의 아들, 딸들로 받아주게 되고 안아주시게 되는데, 바로 이것이 예수의 하나님의 나라 선교이고, 이 하나님의 나라 선교를 위하여 예수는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다. 이 십자가가 하나님의 집이에요. 이 십자가로 돌아오기 전까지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자유와 평강은 존재하지 않는다. 반드시 십자가로 back to cross. 이 십자가는 예수고 예수는 하나님의 집이에요. 히브리서를 잘 읽어보면 하나님의 집은 예수입니다. 예수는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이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원한 예루살렘, 하나님의 나라의 집으로 가는 길은 없습니다. 십자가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의 집 예수께로 돌아오셔야 합니다. 누가복음 15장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겠는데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지 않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아나스타스 하는 것만이, 쿰 하는 것만이 Back to house 하는 것만이 죽음과도 같은 인생의 피폐함과 절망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게 되고 하늘의 진미를 먹으면서 천상에 예비된 예루살렘 백성으로 하늘의 친자식으로 살아가는 이 땅에 흘러내리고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가며 누리게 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제가 누가복음 15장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정리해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초점을 렌즈를 바꾸겠습니다. 집안에는 있지만 back to house 하지 않는 탕자, 집에 꽁꽁 숨어 있으며 자기의 실체를 드러내지 않는 무서운 탕자, 집탕을 탐문조사를 하려고 합니다. 첫째 아들은요, 재산을 허비하고 돌아오는 동생을 보고 창녀와 함께, 창기라고 오늘 좀 이따 읽겠지만 창기와 함께 뒹굴었던 이라고 아주 단죄하고 정죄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굉장히 의로운 자로 치부하면서 그 동생을 굉장히 깔봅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마음은 이 아들이, 돌아온 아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첫째 아들은 지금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요. 이게 심각한 유대인들의 병폐입니다. 자, 이제 읽겠는데요. 풍악을 울리고 막 잔치를 하는 아버지를 혹독하게 비판하고 평가하고 단죄하고 정죄하는 이 첫아들, 그 심성을 한번 풀어 헤쳐 해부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29절 30절 읽진 않았지만 화면을 보시고요. 첫째 아들의 아버지 앞에 질러대는 이야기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배경과 역사학적인 관습이 있는데, 유대 관습으로 보면 둘째 아들 동생이 재산 상속을 받게 되면 유대 사회는 장남에게까지 차남의 두 배로 재산을 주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장남 곧 첫째 아들은 집안에 있으면서도 둘째 아들이 사고치는 바람에 두 배 상속 지분을 받았다. 그런데 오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염소 새끼 한 마리 나를 위해 안 잡아주고. 그러니까 마치 아무것도 안 받은 것처럼 거짓말하고, 무엇보다 아버지가 정말 회개하고 돌아온 아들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춤사위를 벌이는데 심드렁하게 불쾌하고 매우 아주 기분 나쁜 표정을 지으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하고 아버지 집에 들어가지도 않고 아버지 집 밖으로 뛰쳐나가는 이 첫째 아들이야말로 집안에 숨어 있는 탕자, 집탕이 아니겠느냐라는 것을 누가복음서가 밝히고 있습니다. 감추어진 그림 찾기예요.
우린 전부 돌아온 탕자 이야기 알고 있지만 안 돌아온 탕자가 집안에 있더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back to house한 아들 돌탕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제 또 초점이 바뀌는데요. 22절부터 24절까지 쭉 읽어보게 되면 back to house한 아들에게 입혀준 제일 좋은 옷, στολήν τὴν πρώτην이란 말은 귀족이 입는 옷이에요. 아주 고급진 옷을 입혔어요. 그만큼 돌아온 아들을 사랑한다는 뜻이었어요. 그리고 back to house한 아들에게 끼워준 가락지는 δακτύλιον이라는 건데 반지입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을 상속권자임을 표명하는 사회적 표식으로서 가락지를 끼운 거예요. 그리고 back to house한 아들에게 신발을 신겨주었다는 헬라 원어가 뭐냐, ὑποδημάτη인데요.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주인, 마스터, 주인의 자리로, 상속자의 자리로 돌아왔음을 공언하는 ὑποδημάτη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서가 전달하고 있는 진리가 뭐냐 하면 돌아온 탕자 돌탕 곧 세리와 죄인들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back to house 해서 아들의 신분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데 집안에 웅크리고 있으면서도 열심히 일을 하면서도 농장 뛰어다니고 누구보다 많은 일을 하면서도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외면하고 back to house 하지 않은 탕자 집탕 곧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너희들, 바로 너희들이, 왜냐하면 예수가 지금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하는 설교예요. 바로 너희들이 참 탕자이고 숨어있는 탕자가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어서 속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집인 나 예수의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아버지의 집으로 back to house 하여서 그저 일평생 동안 비난하고 절망하고 정죄하고 단죄하는 그런 죽음성에서 일어나서 하늘의 생명 나 예수를 너희가 그 생명을 살아가야 마땅하지 않겠느냐 라는 유대인 선교 메시지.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설교는 끝내려고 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인의 장막에서 떵떵거리는 것보다
악인의 장막에서 떵떵거리는 것보다
생명의 은혜를 주시는 아버지의 성전으로 돌아옵니다.
생명의 은혜를 주시는 아버지의 성전으로 돌아옵니다.
지금까지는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
지금까지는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아버지 뜻을 따라서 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살겠습니다.
나와 내 자녀가 아버지의 집으로 back to house 하오니
나와 내 자녀가 아버지의 집으로 back to house 하오니
옷과 신발과 가락지를 끼워 주옵소서.
옷과 신발과 가락지를 끼워 주옵소서.
이 땅에서도 영원한 예루살렘에서도
이 땅에서도 영원한 예루살렘에서도
아버지와 함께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와 함께 살게 하옵소서.
적용하고 마칩니다. 지금까지 받은 은혜 저와 여러분 너무 많은데 지금 현재 내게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 제목이 성취되지 않았다고 하나님께 불따구 내고 불평하고 원망한다면 여러분은 첫째 아들입니다.
왜 지금 불평하니까. 둘째 아들은 너무 감사한데 죄인을 받아주니까. 저와 여러분 죄인 아니에요. 나 같은 죄인을 산돌교회 받아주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근데 남을 비판하고 단죄하고 정죄해요. 그건 첫째 아들입니다. 집안에 있는 탕자예요. 주신 은혜 기억하고 죄로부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해서 매일매일 불평과 어두움의 사고, 판단, 가치관, 철학의 사조를 극복하고 이겨내고 일어나서 아나스타스에서 진정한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집 예수, 그의 십자가 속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의 기쁨 되어 살고 하나님의 영광 되어 살고 하나님의 은총 아래 정말 감격하고 감사하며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은총의 세월들임을 고마워하며 눈물겨운 감동으로 눈 감는 그날까지 여호와의 영광 그것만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찐 자녀들, 하나님의 참 아들, 딸들, 그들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